정말 에어컨 없이 여름을 날 수 있을까요? 요즘 같은 날씨에 에어컨을 안 켜고 살 수 있다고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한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땀이 줄줄 흐르고 선풍기를 틀어도 후끈한 바람만 불어오는데 어떻게 에어컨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는 지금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올여름도 에어컨을 한 번도 켜지 않았는데 그 누구보다 시원하고 쾌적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70세가 된 이상호입니다. 평생을 기계공학 분야에서 일해왔고 은퇴 후에는 경기도 안산에 살고 있습니다. 요즘은 주변 어르신들께 생활 꿀팁을 나누는 게 저의 소소한 기쁨이 되었습니다. 작년 여름까지만 해도 저도 똑같았습니다. 전기 요금이 무서워서 에어컨을 아껴 쓰다 보니 밤에는 더워서 몇 번씩 깨고 땀에 찌든 몸으로 잠을 설쳤죠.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주민센터에서 고령자를 위한 여름철 에너지 절약 교육이 열렸습니다. 별 기대 없이 참여했는데 거기서 제 여름을 바꿔 놓은 놀라운 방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강사님이 웃으며 말하셨습니다. 선풍기 뒤에 이것만 붙여보세요. 에어컨 안 켜셔도 됩니다. 솔직히 반신반의했죠. 저처럼 기계에 밝은 사람도 처음 듣는 이야기였으니까요. 그런데 실습을 하면서 직접 체험해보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선풍기에 그걸 붙였을 뿐인데 갑자기 바람이 차가워지는 겁니다. 에어컨에서 나오는 찬바람 못지않게 시원했어요. 심지어 전기 요금도 작년 여름보다 무려 7만 원이나 줄었습니다. 이 방법을 친구들에게 알려줬더니 야, 이건 진작 알았으면 진짜 좋았겠다. 올여름은 나도 그 방법으로 버텨야겠다. 다들 반응이 뜨거웠죠. 저는 이 경험을 그냥 넘길 수 없었습니다. 혹시나 지금도 무더위 속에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께 이 유용한 방법을 꼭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선풍기 바람이 왜 이렇게 뜨겁지? 왜 선풍기를 틀어도 더 시원해지지 않을까? 하지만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바람을 만드는 데만 집중하고 정작 그 바람의 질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저는 70세의 경험과 생활 속 실험으로 터득한 진짜 시원한 바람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에어컨을 켜지 않고도 방 안 전체가 시원해지는 비결. 심지어 전기료도 아끼고 잠도 푹 잘 수 있는 꿀팁. 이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선풍기에 아이스팩 하나, 그게 여름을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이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진행된 에너지 절약 교육에 참석한 것도 무료 강의라서 시원한 곳에서 시간이나 보내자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그날 제 인생 여름이 바뀌는 계기가 찾아왔습니다. 강사님은 작은 아이스팩 하나를 꺼내 들더니 선풍기 뒷면에 고무줄로 고정하더라고요. 이렇게만 하시면 선풍기 바람이 에어컨처럼 시원해져요. 그 순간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설마 저거 하나로 그렇게까지 시원해지겠어? 하지만 실습이 시작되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더운 강의실 안에서 선풍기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얼음에서 나는 냉기가 바람을 타고 퍼지며 방 안이 확 시원해졌어요. 땀이 식는 느낌이 확 오더군요. 강사님이 덧붙이셨습니다. 이건 에어컨 바람이 아닙니다. 그냥 자연의 원리를 활용한 거예요. 찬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고 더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잖아요. 이 성질을 선풍기와 아이스팩으로 응용하는 겁니다. 강의가 끝나자마자 저는 바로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냉동실에 있던 택배 아이스팩을 꺼내서 선풍기 뒤에 묶어봤죠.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고무줄 하나만 있으면 고정은 금방 되더라고요. 처음엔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했지만 5분도 안 돼서 바람이 확 시원해졌습니다. 그날 밤 오랜만에 에어컨 없이도 숙면을 취했죠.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시원하게 잠든 그 기분. 정말 몇 년 만에 느껴보는 상쾌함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아이스팩을 2개 돌려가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는 사용하고 하나는 냉동실에서 얼리는 방식으로요. 하루 종일 선풍기 바람이 시원하게 유지되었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전기 요금이었습니다. 7월 한 달 전기요금 고지서를 받았을 때 제 두 눈을 의심했어요. 불과 42,000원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여름철마다 12만에서 15만 원이 기본이었거든요. 심지어 올해는 하루도 에어컨을 안 켰는데도요. 가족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진짜 에어컨 안 틀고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게 지내셨어요? 이건 진짜 뉴스에 나와야 하는 꿀팁인데요. 딸아이는 제 아이스팩 활용법을 영상으로 찍어서 자신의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조회수가 순식간에 2000회를 넘기더군요. 그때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건 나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고. 우리 같은 시니어 분들에게 꼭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방법은 건강에도 훨씬 좋습니다. 에어컨 바람은 폐에 안 좋고 관절통도 유발할 수 있는데 자연풍에 가까운 선풍기 바람은 훨씬 부드럽고 자극이 적거든요. 저처럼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는 분들에겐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 이후로 저는 동네 경로당에 가서도 이 방법을 알려드리고 교회 어르신들께도 선풍기 아이스팩 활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들 해보시고는 고맙다며 인사하시더라고요. 한 어르신은 그러셨어요. 이상호 씨, 덕분에 밤에 선풍기 켜놓고 땀 안 흘리고 푹 잘 수 있었어요. 정말로 감사해요. 그 말을 들으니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누군가의 여름을 바꿔줄 수 있다면 그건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것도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과 이 방법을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어르신들뿐 아니라 전기료 아끼고 싶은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내 이웃 박노인도 말하더군요. 이렇게 시원할 줄 몰랐소. 며칠 후 제 옆집에 사는 박영수 어르신 73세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땀으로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부채질을 하시며 헉헉거리시더군요. 박 어르신, 선풍기는 안 트세요? 틀지. 그런데 바람이 뜨거워서 더 짜증만 나더라고. 그 말을 듣고 저는 곧바로 집에 가서 냉동실에 넣어 두었던 아이스팩 하나를 꺼내 선풍기 뒤에 어떻게 붙이는지 보여드렸습니다. 고무줄로 고정시키고 살짝 수건으로 감싸 물방울이 흐르지 않도록 했죠. 박 어르신은 고개를 갸웃거리셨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짜 바람이 시원해진다고? 한번 해보세요. 금방 아실 겁니다.
그날 저녁, 박 어르신 댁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상호 씨. 세상에, 진짜 시원하구먼. 에어컨보다도 기분 좋은 바람이 나오더군. 목소리에 감탄이 가득했습니다. 그 후 박 어르신은 동네 경로당에서도 이 방법을 전파하셨고, 며칠 만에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상호 방식이라 불릴 정도가 됐죠. 또 하나 인상 깊은 일은 손녀딸이 방학 때 집에 왔을 때였습니다. 할아버지, 왜 우리 집은 에어컨 안 틀어요? 그런데 그 아이도 이 방법을 보고는 금세 만족했습니다. 우와, 선풍기 바람이 진짜 시원해졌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확신하게 됐습니다. 시원함은 꼭 비싼 기계가 주는 게 아닙니다. 생활 속 작은 아이디어 하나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건 단순한 시원함이 아닙니다. 가족의 건강, 어르신들의 잠, 마음의 안정까지 주는 따뜻한 생활의 지혜입니다. 생활 속 과학, 누구나 할 수 있는 냉방의 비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선풍기에 얼음만 붙이면 그렇게 시원해지나요? 진짜 에어컨 없이 여름을 날 수 있습니까? 답은 분명합니다. 예, 누구나 가능합니다. 다만 중요한 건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기본적으로 선풍기는 주변의 공기를 뒤에서 흡입해서 앞으로 내보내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뒤쪽 공기가 뜨거우면 앞쪽 바람도 덥습니다. 하지만 뒤쪽 공기를 차갑게 만들면 선풍기 바람 전체가 시원해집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여기서 제가 알려드릴 작은 과학이 있습니다. 공기는 온도에 따라 밀도가 다르며 흐름이 생깁니다. 차가운 공기는 무겁고 아래로 깔리며 뜨거운 공기는 가볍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 원리를 이용하면 방 전체의 공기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먼저 알려드릴 방법은 얼음 페트병 플러스 얇은 수건 조합입니다. 500ml 혹은 1리터 페트병을 2개 준비하세요. 물을 가득 채우고 약간의 소금을 넣은 뒤 냉동실에 얼립니다. 소금이 있으면 어는 점이 낮아져서 더 오래 차가움을 유지합니다. 얼린 페트병을 선풍기 뒷면에 고무줄로 고정합니다. 그 위에 적신 얇은 수건을 덮어주세요. 수건이 마르면서 주변 공기를 더욱 차갑게 만들어줍니다. 이 방법 하나만 잘 실천해도 방 안 체감 온도가 3에서 5도나 내려갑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전기료는 선풍기 돌리는 비용뿐이라는 겁니다. 하루 200원도 안 되는 전기료로 이 모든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밤에는 바깥 공기가 시원해집니다. 이때 창문 2개와 선풍기 하나만 있으면 자연풍이 완성됩니다. 창문 하나는 바깥 바람이 들어오는 곳, 하나는 선풍기를 설치할 창문입니다. 선풍기를 바깥쪽으로 향하게 두세요. 그러면 방 안에 더운 공기가 빠져나가고 반대편 창문으로 시원한 밤 공기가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즉, 집 안 공기를 바꾸는 자연 에어컨 시스템이 되는 것이죠. 이 간단한 공기순환 원리만 이해해도 에어컨 없이도 푹 잘 수 있는 밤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더위 때문에 자주 깨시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건 습도 조절입니다. 습도가 80% 이상이면 아무리 시원한 바람도 축축하고 불쾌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늘 신문지를 활용합니다. 신문지를 둘둘 말아 방 구석에 두거나 옷장 근처에 두면 습기를 흡수합니다. 어떤 날은 신문지가 축축하게 젖을 정도로 습하더라고요. 그날은 선풍기 바람도 꿉꿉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신문지를 새로 바꾸고 제습기 대신 숯이나 굵은 소금을 활용했더니 방 안 공기가 한결 보송하고 가벼워졌습니다. 이 모든 건 고가의 기계 없이도 우리가 당장 할 수 있는 생활 속 과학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놓치기 쉬운 작은 차이. 그걸 알면 여름을 훨씬 건강하게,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 몸을 직접 시원하게 만드는 특별한 방법과 예민한 피부를 위한 쿨링스프레이 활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시원함은 기술이 아니라 배려입니다. 모두를 위한 여름의 지혜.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선풍기 바람이 아무리 세게 나와도 내 몸은 여전히 덥고 땀은 마르지 않고 오히려 더 짜증만 나는 경우요. 그럴 땐 내 몸 자체가 과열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땐 선풍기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내 체온을 먼저 낮추는 것이죠. 제가 쓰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찬물에 적신 수건을 목 뒤에 살짝 감아주는 것. 수건이 마르면서 피부에 열을 뺏어가고 그 위로 선풍기 바람이 지나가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시원함이 확 퍼집니다. 특히 목과 손목에 해주면 효과가 큽니다. 그 이유는 이곳엔 굵은 혈관이 지나가니까요. 혈액 온도를 낮추면 몸 전체가 서서히 시원해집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수건이 축축해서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럴 땐 더 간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쿨링 스프레이입니다. 약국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 팔이나 다리에 가볍게 뿌리고 선풍기 바람을 쐬면 바로 시원함이 피부에 닿습니다. 옷이 젖지도 않고 효과는 30분 이상 지속됩니다. 이 스프레이는 특히 외출 전에 정말 유용합니다. 나가기 전에 팔다리에 뿌리고 나가면 더운 바깥에서도 한동안 개운함을 유지할 수 있죠. 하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얼굴에는 절대 뿌리지 마세요. 눈이나 코에 들어가면 위험할 수 있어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팔 안쪽에 테스트 먼저 해보세요. 간혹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자주 사용하지 마세요. 하루 3, 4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모든 방법을 썼는데도 아직도 방 안이 후덥지근하다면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할 건 바로 습도입니다. 습도가 80%를 넘으면 아무리 시원한 바람이 나와도 땀이 마르지 않습니다. 몸이 계속 끈적거리고 불쾌감만 쌓이죠. 제가 아는 별표 별표 이화자 할머니 74세 별표 별표도 그랬어요. 선풍기를 하루 종일 틀었는데 왜 이렇게 덥지? 제가 습도계를 갖고 가보니 방 안 습도가 87%였어요. 그 후 신문지를 모서리에 깔고 숯을 그릇에 담아두고 굵은 소금을 접시에 놓아드렸더니 며칠 뒤 전화가 왔어요. 아이고, 이제야 살 것 같아. 그냥 바람이 다르게 느껴져. 맞아요. 바람은 똑같은데 공기 속 습도 하나 바뀌면 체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동안 우리가 몰랐던 작은 차이. 그게 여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열쇠입니다. 까만 말풍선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이제는 더우면 에어컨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지혜롭게 똑똑하게 여름을 이겨내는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전기료 걱정도 줄고 몸도 건강하고 밤잠도 푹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들 혼자만 알지 마시고 주변의 어르신들께 꼭 알려주세요. 혼자 사는 이웃, 땀이 많은 손자, 전기요금 걱정하는 친구. 이 정보 하나로 누군가의 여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선물 여러분이 먼저 실천하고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 있었는지도 꼭 알려주세요. 이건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닙니다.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기술이자 서로를 위한 따뜻한 배려입니다. 올여름 우리 모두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지내봅시다. 고맙습니다.